있습니다. 십자가 정신을 잃어버린 채 십자군의 마음으로 이 일들을 감당하고 있다는 거예요. 세상의 방식으로 숫자를 드러내고 세상의 방식으로 우리의 힘을 드러내면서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외칩니다. 여러분, 그러다 보면 결국 십자가의 길이 아닌 십자군의 길을 걸어갈 수밖에 없다는 거지요. 우리 주님께서는 십자군이 아닌 십자가의 길을 걸으셨습니다. 모든 사람들이 부끄럽게 생각하는 그 십자가의 길을 선택하셨고 하늘 더 높은 곳이 아니라 인간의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스승으로서 제자들의 그 냄새나는 발을 씻기셨습니다. 뿐만 아니라 오병이어 기적 이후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억지로 왕으로 삼으려고 할 때 홀로 산으로 올라가셨습니다. 로마 궁병들에게 잡혔을 때 그들은 칼로, 그들은 채찍으로 예수님을 핍박했지만 예수님은 묵묵히 그 칼과 그 채찍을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스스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습니다. 이게 기독교입니다. 기독교는 십자가입니다. 기독교는 십자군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처럼 초기 기독교는 핍박과 고난의 종교였습니다. 그렇게 변방에 보잘것없었던 이 기독교가 어떻게 300년 만에 그 엄청난 핍박 속에서도 사라지지 않고 오히려 로마를 정복하고 지금까지 2000년의 역사를 이어올 수 있었을까요? 사회학자인 로드니 스타크라고 하는 사람이 기독교 발흥이라고 하는 책에서 그 이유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초대교회가 놀라운 성장과 부흥을 이룰 수 있었던 이유는 그 당시 있었던 두 번의 대역병 때문이었다고 이야기합니다. AD 165년과 231년 두 번의 역병이 돌아서 로마 인구의 절반 이상의 사람들이 목숨을 잃어야만 했다고 합니다. 오늘처럼 의학이 발달되어져 있지 않았기 때문에 여러분, 이 병에 걸리면 모든 사람이 죽어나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권력이 있는 사람이나 권력이 없는 사람이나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주인이나 종이나 어린아이나 어른이나 남자나 여자나 이 병에 걸리면 모두 다 죽어가는 거예요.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돈 있고 힘 있고 여러분, 이 세상 가진 것들이 많은 사람들은 이 전염병을 피해서 전염병이 없는 다른 세상으로 피난하고 도망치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시체로 가득한 로마에 남아 있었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가난한 사람들, 병든 사람들, 그리고 늘 핍박의 중심에 있었던 그리스도인들이었습니다.
그들은, 특별히 그리스도인들은 그 죽음으로 가득한, 시체로 가득한 그 로마에서 죽은 시체를 정성스럽게 장례를 치르고 그곳에 남아 있었던 사람들을 보살피기 시작합니다. 그들을 핍박했던 사람들이었어요. 로마의 원형 경기장에서 여러분 죽이라고 하는 소리를 외쳤던 그 사람들을 여러분 세상의 방법으로 대하지 않고 십자가의 마음으로 용서하고 사랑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것이, 그 십자가의 정신이 그 시대의 문제를, 그 시대의 아픔을 해결할 수 있었던 유일한 방법이었다라고 이 책에서는 이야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기독교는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312년 로마의 콘스탄틴 황제가 회심하고 기독교인이 됩니다. 기독교가 공인됩니다. 기독교를 인정받기 시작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음지에 있었던 기독교가 양지로 올라옵니다. 사람들로부터 부정받았던 기독교가 사람들로부터 인정받는 종교가 된 이후부터 교회는 점점 힘을 얻어가는 것이 아니라 교회로서의 사명의 그 힘을 잃어가기 시작하더라는 거예요. 왠 줄 아십니까? 예수님이 걸으셨던 십자가의 길이 아닌 십자군의 길을 걷기 시작했기 때문이지요. 교회가 힘을 가지니까 사람들에게 뭘 가르치는 줄 아십니까? 더 높아지라고 얘기합니다. 더 가지라고 얘기합니다. 더 많이 강해지라고 얘기합니다. 마치 더 많이 강해지고 높아지고 더 많이 가지는 것이 축복이라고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이런 세속적인 메시지가 지금 이 시대에도 번영신학이라는 이름으로 둔갑해서 성도들의 마음을 엉뚱한 길로 이끌어가고 있다는 거예요. 많은 성도들 속에 지금 솔직히 이 자리에 앉아있는 여러분들조차도 여러분 많이 가져서 부자가 되는 것, 그리고 힘을 가져 강해지는 것, 더 높은 곳으로 올라가는 것이 하나님의 복이라고 하나님의 은혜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으십니까? 그러다 보니 가난하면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은 거예요. 병들고 실패하고 낮은 자리에 있으면 하나님께 버림받은 것이라고 하는 생각이 우리들의 머릿속에도 그대로 남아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끊임없이 끊임없이 하나님의 팔을 비틀어가면서 나에게 이 세상의 만족, 이 세상의 물질과 권세와 높아짐을 달라고 하나님의 팔을 비틀고 있고 있지는 않느냐는 거예요.
그러니 결국 어떻게 됩니까? 지금 우리들이 이슬람 교도들이 장악했던 그 성지를 회복해야 된다고 외치며 시작했던 그 십자군의 전쟁, 그 전쟁을 일으켰던 사람과 별반 다르지 않은 모습으로 우리가 살고 있더라는 거예요. 사무엘서의 말씀에 보면 사무엘 선지자가 중심이 되어서 미스바 회개 운동을 일으키는 이야기를 사무엘상 7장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의 상황을 성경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함께 한 절씩 나누어서 읽어볼까요? 3절부터 나누어서 읽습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 내시리라. 그 다음 장으로 좀 넘겨주십시오. 예, 4절 읽어주십시오. 마지막 함께 읽습니다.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아멘. 여러분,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백성을 미스바로 모이게 합니다. 그곳에서 모여서 뭐 다진 줄 아십니까? 우리의 힘을 자랑하지 않았어요. 우리의 능력을 자랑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바알과 아스타롯과 가나안의 풍요의 신들을 섬겼던 우상 숭배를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말씀대로 살지 못한, 하나님이 원하는 그릇된 올바른 길이 아닌 그릇된 길을 걸어갔던 죄악들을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회개하기 위해 미스바로 모였습니다. 그러며 그들은 결단합니다. 이제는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겠다고 결단합니다. 회개와 영적 쇄신을 통해서 이 미스바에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능력이 임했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어서 나오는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 광장에 모여서 하나님께 부르짖으니 블레셋 사람들이 마치 자신들을 향해서 군인들을 일으키고 쳐들어오는 줄 알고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쳐들어 공격해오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런 준비가 되어 있지 않았어요. 그저 미스바 광장에 하나님 앞에 눈물 흘리며 기도하고 있는 그 순간에 블레셋의 대군이 쳐들어왔다는 거예요. 그러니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세상의 기준으로 보면 그들은 이 블레셋의 군대 앞에 여러분 패할 수밖에 없지 않았을까요? 그래서 성경은 뭐라고 말씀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대신하여 싸워 주셨다는 거예요. 블레셋을 물리쳐 주셨다는 거예요. 그들이 힘으로 모았지 힘으로 블레셋을 대적한 것이 아니라 그들은 회개함으로 기도함으로 블레셋과 맞서 싸웠던 거예요.
오늘 오후 2시에 광화문과 시청, 그 서울역 일대에 우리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포괄적 차별금지법을 위한 집회로 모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서도 12명의 성도들이 올라갔습니다. 제가 아는 교회들도 많은 성도들이 올라갔습니다. 우리 장로님 기도하셨던 것처럼 이 땅에 하나님의 말씀이 온전히 세워지지 못하게 하는 이 포괄적 차별금지법은 사라져야 합니다. 차별금지법이 세워지는 그 순간 여러분, 창조의 질서는 완전히 무너지고 파괴되어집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믿는 성도들이 이 일에 관심을 가지고 온 힘을 다하여 막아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너무나도 무관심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절대절명의 사명이라는 사실을 잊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 우리가 오늘 비록 함께 하지는 못하지만 여러분, 함께하는 마음으로 이 일을 위해서 우리 모든 성도들이 함께 기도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정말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이 뭐냐? 소돔과 고모라 성이 멸망한 이유가 악한 도시였어요. 음행의 도시였고 하나님과 상관없는 도시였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소돔과 고모라 성을 멸망시킨 이유는 의인 10명이 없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 땅이 썩고 그 땅이 우상숭배로 가득한 죄악의 도시였기 때문에 멸망당한 것이 아니라 그 땅에 의인 10명이 없었기 때문에 멸망당했다는 사실, 성경은 그것을 그대로 우리에게 말씀합니다. 많은 성도들이 동성애자들이라든지 좌파공산주의자들이라든 이런 사람들을 신봉하는 사람들, 이슬람 교도들이 이 땅에서 사라지는 것이 성시화라고 이야기합니다. 맞는 말씀입니다. 하지만 전혀 틀린 말씀이기도 하다는 거예요. 진정한 성시화는 이들의 세력에 있음에 좌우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가진 우리 성도들에 의해서 좌우되는 문제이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소돔과 고모라 성을 보십시오. 그 땅에 만약에 의인이 10명 이상 있었다면 그 땅은 아무리 죄악으로 가득한 땅이었다 하더라도 그 땅은 멸망당하지 않았을 겁니다. 많은 역사학자들은 소돔과 고모라 성 그 당시 약 5만 명 이상의 인구가 모이는 요즘 말로 하면 메가시티였다고 얘기합니다. 그곳에 의인 10명이면 몇 프로인 줄 아십니까? 0.02%입니다. 0.02%의 사람만 있어서도 하나님 그 땅을 멸망시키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 하나님이 원하시는 진정한 성시화는 무엇입니까? 이 땅에 아무리 죄악이 넘쳐난다 하더라도 믿음을 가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 말씀으로 바로 세워지고 정말로 십자가의 정신으로 살아갈 때에 이 땅에는 소망이 있고 이 땅에 희망이 있는 거예요.
다른 것에 소망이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겁니다. 결국 우리가 싸워야 될 것은 바깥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부에 있는, 내 마음 속에 있는 하나님을 닮아가지 못한 채 내 욕심대로, 내 생각대로, 내 마음대로 살아가는 그릇된 우리의 죄악된 모습이 사라지고 변화되어지고 새로워져야 된다는 거예요. 에베소서 6장 12절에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같이 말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을 상대함이라. 아멘. 마귀는 끊임없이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듭니다. 예배드리지 못하게 만들고요, 기도하지 못하게 만들고요, 말씀 읽지 못하게 만듭니다. 사랑하지 못하게 만들고 용서하지 못하게 만듭니다. 이건 마귀의 장난인 거예요. 우리가 이것에 그대로 노출되어져 있으면 망한다는 거예요. 결국 여러분, 이 세상 속에서 우리가 살아남을 수 있는 유일한 문제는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로 돌아가는 거예요. 십자가 말고는 더 이상 아무런 희망도 아무런 소망도 없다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성도들 가운데 이렇게 생각합니다. 참 목사님 한심합니다. 십자가로 뭘 할 수 있습니까? 그 하찮은 십자가로 뭘 할 수 있느냐라고 반문하는 성도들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이게 불신인 겁니다. 십자가만 있으면 가능합니다. 십자가의 정신만 있으면 능치 못할 일이 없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지 않습니까? 오늘 본문 갈라디아서 6장 14절 말씀에 바울은 이렇게 우리에게 고백합니다. 같이 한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 할렐루야. 여러분, 십자가를 자랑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십자가는 부끄러운 게 아니에요. 십자가는 여러분 정말로 나를 살릴 수 있는, 이 시대를 살릴 수 있는, 이 세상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유일한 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결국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강력한 무기가 무엇입니까? 바로 십자가라는 거예요. 시편 20편 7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니라.
하나님의 이름으로, 십자가의 이름으로 나가는 거예요. 좀 기도하십시다. 먼저 내가 말씀 앞에 바로 세워지게 해주십시오. 말씀대로 살지 못한 나의 이 모든 죄악들을 주님 앞에 철저히 회개하십시오. 그리고 이제 말씀대로 살기 위해 몸부림치십시오. 그러면 이 세상은 하나님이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로 새롭게 변화된다는 사실, 그 은혜를 기억하는 우리 모든 성도들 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